자, 문제 읽어보겠어요. 당신 회사는 새로운 기계의 구입을 검토하고 있다. 새로운 기계의 도입으로 인해 당신 회사가 첫 해에 절감하는 비용은 1,000달러이다. 새로운 기계의 도입으로 인한 비용 절감 효과는 영구히 발생하지만 이 기계로의 마모로 인해 비용 절감 금액이 두 번째부터 매년 2%씩 줄어든다. 연간 이자율이 5%라면 새로운 기계의 도입으로 인한 비용 절감 금액의 현재 가치는 <clears throat> 얼마인가 하는 얘기입니다. 자, 첫 해에 1,000달러가 줄어들고 두 번째 해에는 성장이 마이너스로 된다 그 말이야. 비용이 줄어든다 그 말이지. 그러니까 성장률을 마이너스로 주면 되는 거지. 이만큼 줄어들고 세 번째는 거기서 또 2%가 더 줄어드니까 성장률을 마이너스로 준 거에 제곱만큼 줄어들게 되고, 그런 것의 현재 가치는 성장 영구연금의 현재 가치인데 성장률이 마이너스이기만 한 거예요. 그래서 1년 뒤 줄어드는 비용 나누기 이자율 빼기 성장률, 근데 성장률은 마이너스다. 계산하면 14,285.71달러 비용 절감 금액의 현재 가치입니다.